자, 이혁재 씨 준비해 주세요.
오.
어머, 이혁재.
진짜 장난 아니야.
God bless you.
오케이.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어, 긴장돼.
제가 들어가는 큐 드릴게요.
이제는 안녕 내 어두웠던 기억 이제는 모두 잊어요. 하지만 내겐 지워질 수는 없을 거예요. 전 태어나서 오디션 이런 걸 본 적도 없고요. 정말 많이 긴장됐어요. 정말.
내려가 볼게요.
도시
아니요. 도로 해서 내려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네. 도 도시라 솔 파 미 레 도.
보통 무슨 파트 맡으실 때는 베이스 맡으시나요?
사실 그거 잘 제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베이스 같은데요?
네.
네.
그러면 저기 지금 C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C요?
네.
음.
네.
저기 리듬 한번 손뼉으로 한번 쳐보시겠어요? 리듬만.
시작.
틀리셨고요. A 한번 쳐보세요.
따, 따, 따,
어, 좋네요. B 한번 쳐보시겠어요?
따, 따, 따.
네. 은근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 가능성이
음, 박자감은 있으시다.
네, 제가 박자감은 좀 있다는 말씀 좀
있으시네요.
네.
<laughs> 급, 급 지금 와야 됐어 분위기가.
처음에 어떻게?
따따따따 따.
되게 편안해졌어 이혁재 선배님이 지금.
도,
도, 미, 파, 파, 레, 도, 솔, 솔, 도, 솔, 라, 미, 시.
아니요. 도. 아, 좋습니다. 어, 좋으세요.
오.
훌륭하세요.
저 이혁재 씨 떨어질까 봐 걱정하고 있는데 잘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오, 정확하네. 잘한다, 잘한다.
춤을 출 때마다
어, 어, 생각보다 유연하시네요.
와, 단장 김숙희 단장님께서 지금 이혁재 씨를 굉장히
굉장히 칭찬하시고 계신데요.
예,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 대기실에서 김기수 씨가 그 댄스 스포츠를 잠깐 하는 장면을 봤는데 그 몇 년 전에 제가 어 제대로 이제 프로 선생님한테 자이브 차차차 이렇게 두 종목은 제가 제대로 배웠습니다. 김기 비교하시기 편하게 김기수 씨가 추셨던 자이브를 제가 추겠습니다. 기본 베이직만 추겠습니다. 오, 육, 칠, 팔.
댄스 스포츠는 말이죠. 무릎이 막 올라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차차차 베이직도 할 수 있습니다. 차차차 베이직을 위해서 네.
네. 네, 그거 보던 것 같고요.
네.
자, 이번에는 저기 저희가 음악을 틀어드릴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즉흥적으로 한번 안무를 한번 보여주세요.
네.
달라? 음악이 달라?
즉흥적인 음악에 맞춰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는 다 선수들입니다. 사실 그 부분은 크게 걱정이 안 됐었어요. 창문을 열어다오. 나는 몬테규가의 로미오. 그대는 사랑스러운 나의 천사 줄리엣. 창문을 열어 그 아름다운 얼굴을 내게 보여주시오, 줄리엣. 어머니, 저 줄리엣 만나러 온 거예요. 창문을 열어 그 아름다운 얼굴을 내게 보여주시오, 줄리엣. 저 어머니, 저 줄리엣 만나러 온 거예요. 오, 줄리엣.
어우, 선생님 저 연기가 죄송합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저희는 정말 공연할 때 어르신들이 갑작스럽게 편찮으시거나 해서 캐스팅이 바뀌는 경우도 생기고요. 되게 변수가 많은 극단이에요. 그런 거에 대한 그런 대처 능력을 보기 위해서 사실은 준비한 부분이라.
그래도 로미오 역할을 어르신이 하시기도 해요?
그럼요. 저희
왜 어르신들이라고 준비해서 비슷한 거예요?
오, 줄리엣, 나의 사랑을 받아주세요.
오, 줄리엣.
우리 부모는 서로 원수지간이지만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있잖아요.
줄리엣, 집안이 무슨 문제고 나이가 무슨 문제란 말이오, 줄리엣. 내 비록 줄리엣 당신보다 한 사십 살은 어리지만 웃어주세요. 줄리엣, 나의 사랑을 받아줘. 어, 나의 사랑스러운 줄리엣, 당신의 앵두 같은 입술에 입 맞추고 싶소. 와, 저기 땀난 거 봐요. 와, 와, 진짜 다리가 풀려, 다리가 풀려, 다리가 풀려. 와. 야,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대박.
그 사람 같아. Oh my God. Holy. 관계 많습니다. 아, 아 진짜 창피하다. 와, 이런 경험들을 진짜 몇십 년 만에 제가 느껴봤던 거랑 어, 가슴이 너무 쿵쾅쿵쾅쿵쾅 뛰고 초긴장.
무대 연기를 해보신 적은 없으신 거죠?
무대 연기는 안 해봤습니다. 네. 안 해봤는데 아, 음, 네, 너무나.
지금 떨리세요? 어. 그 무대 그렇게 많이 쓰셨을 텐데 왜 떨릴까?
오디션하는 거를 처음 제가 아, 이렇게 해보고 아, 지금 아,
어, 글쎄 막 덜덜 떠셔 지금.
음, 그리고 하여튼 저는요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잠을 안 자서라도 어, 할 그런 각오는 돼 있습니다.
어, 성정 되게 진지하다 지금.
너무 진지하신데요. 이런 모습도 처음이네요 또.
완전 떤다, 완전 떤다.
처음에 들어가시는 큐는 제가 같이 드릴게요.
예.
네.
이제는 안녕 내 어두웠던
와, 와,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가수인데.
이제 모두
가수 아니에요? 가수?
아니에요. 예. 제가 노래 끊은 지가 아, 조금 우리 쿨 해체하고 나서 그때 노래를 좀 끊었었어요.
본업이 가수신데 이런 말씀 뭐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거의 뭐 소울 이상 안 부르시잖아요.
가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노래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보셨을 텐데 심사위원들이 깜짝 놀라는 반응을 좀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약간 실망감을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
이 보는 시청자에게 와, 제가 그렇게 앨범 내고 가수 활동을 했던 사람인데 저 음표 하나 못 볼 거라는 생각들이, 지적질 할 거라는 생각들이, 아, 그것 때문에 더 저는 더 긴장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마.
하지만
하지만 내게 지워질 수는 없을 거.
알겠습니다.